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이어링을 저는 언밸런스를 하고 다니거든요. 이 영상 보시다 끊어지면 구독 누르시고 긴 영상으로 봐주세요. 어, 오늘은 이걸 했는데 이제 다른 거 하는 거를 제가 이런 걸 워낙 좋아해서 저는 언밸런스를 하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하나요? 보이시나요? 요거 해볼게요. 어떤 게 예쁜지 봐주세요. 귀가 그때 까르띠에 링귀고리를 몇 년 전에 너무 하고 다녔더니 귀가 처져갖고 저 이렇게 막아버려야 돼요. 예쁜가요? 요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해볼게요. 자, 참 저희 딸 은으로 된 티파니 오리지널이 있는데 그 세라 엄마가 옛날에 선물로 준 건데 딸이랑 커플로 하려고 찾아서 줘야 되는데 대학교 들어가면 주기로 했었는데 요즘 실버가 유행이자 이쁘자 이것도. 어떠세요? 저는 이런 식으로 언밸런스로 하고 다녀요. 여러분들도 언밸런스로, 올해는 화이트가 다시 이렇게 까르띠 같은 데서도 그렇고 화이트가 유행이라고 하니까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화이트, 요즘은 다이아가 그 경쟁력이 없어졌다고 하잖아요. 인조 다이아가 나와갖고 저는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이 귀가 이렇게 늘어져요. 그래서 꽉 눌러야 돼요. 여러분들도 이런 주얼리 좋아하시면 이게 남대문 블루 래빗이라고 이건 직접 만드세요. 사장님이 직접 만드셔갖고서는 솜씨도 좋고 싸게도 팔고 눈썹이 오드리 헵번처럼 너무 예뻐요. 눈이 너무 예쁜 사장님이 <clears throat> 판매하는 곳이니까요. 예쁜 거 많으니까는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분들 댓글창에 문의주세요.